새벽 4시까지 달려봐. 달려봐. 할 수는 있어. 아, 연세 드립 치지 마. 아, 나 진짜 아직 젊다니까. 졸라 젊다니까. 뭔 소리야. 나 MZ야, MZ. <laughs> 키키 넵. <laughs> 진짜 개 패고 싶네. 키키 넵. <laughs> 내가 제일 막내일 수도 있어. 내가 사실은 너무 어려서. <laughs> 아니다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 <laughs>
화요 누나 늙네.
아, 늙네 드립 치지. 아, 늙네 하지 마. 왜 그래?
화요 누님 너무 늙네.
아이, 늙네 하지 마. 말이 씨가 된다니까, 얘들아. 근데 나는 잘 모르겠어. 이런 말을 왜 나한테 하는지. 나랑 뭔 상관이지? 난 알 것 같은댕. 님 잘 아시고요? <laughs> 님 빼고 다 암. <laughs> 아이, 싸가지. <laughs>